엄마, 오늘 학교 와야 하는 거 기억하고 있지? 학교는 왜? 아, 몇 번을 말해. 대학 입시 때문에 지금 학부모 상담 주간이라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 오늘은 꼭 와야 해. 엄마 못 가. 오늘 저녁에 중요한 미팅 있어. 바빠. 엄마가 안 바쁜 날이 있기는 해? 여태 학교에서 부모님 참석하라고 할 때 한 번이라도 온 적 있어? 하다못해 초등학교부터 지금까지 입학식이나 졸업식 한 번 온 적 있냐고. 아니, 얘가 왜 이렇게 아침부터 잔소리야? 너 먹여 살리느라 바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지금 내 핑계 대는 거야? 나 때문에 일하는 거라고? 그래. 네가 입는 옷, 먹는 음식, 그리고 자는 이 집까지 다 엄마가 열심히 번 돈으로 누리고 있는 거라는 거 몰라? 그럼 엄마 역할 다 한 거야? 돈만 벌어다 주면 엄마 노릇 다 하는 거냐고? 어머, 얘가 어디서 배워먹은 말버릇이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엄마 노릇? 엄마가 진짜 내 엄마라고 할 수 있어? 내가 지금 몇 반인지는 알아? 나랑 가장 친한 친구 이름이 뭔지도 모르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뭐가 되고 싶어 하는지는 알아? 한 번도 물어본 적 없잖아. 그러면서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게 엄마라고 말할 수 있어? 아니, 얘가 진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그 학부모 상담인가 뭔가 그거 못 간다고 이러는 거야? 너희 아빠한테 가라고 하면 될 거 아니야? 아빠 오늘 출장 가잖아. 아빠만큼 엄마도 바빠. 일하느라 바쁜 건데 넌 이제 19살이나 먹었으면서 그거 하나 이해 못하고 이렇게 징징대니? 아침부터 스트레스 받게 왜 이렇게 엄마를 볶아대? 됐어. 쌤한테 못 온다고 얘기할게. 한두 번도 아니고. 넌 정말 엄마를 그렇게 나쁜 엄마로 만들면 속이 시원해? 어? 전화로 하면 되잖아, 전화로. 선생님 핸드폰 번호라도 알려줘봐. 내가 오늘 틈내서 통화해볼 테니까. 됐다고! 현우야, 예! 그냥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아무튼 지 아빠 닮아서 성질 하나는 알아줘야 한다니까. 어머, 회사 늦겠네. 빨리 준비해야지. 그날 저녁. 현우야. 할머니, 추운데 왜 밖에 나와 계세요? 너 언제 오나 하고 나와봤지. 먼저 주무시지. 너 오는 건 보고 자야지. 어떻게 할미가 먼저 자겠니? 오늘은 좀 늦었네. 아, 네. 독서실에서 공부 좀 하다 오느라고요. 옷은 또 왜 이렇게 얇게 입고 나오셨어요? 감기 드시겠어요. 얼른 들어가요, 할머니.
잠시 후. 집에 혼자 계셨어요? 엄마는요? 오늘 회식이 있다더니 아직이구나. 아, 네. 늦게까지 공부했는데 출출하지는 않니? 간식 좀 챙겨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할머니는 저녁 챙겨 드셨어요? 혼자 드셨겠네요. 할미 걱정은 할 것 없고. 너야말로 공부하려면 밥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밖에서 친구들이랑 라면이나 빵 같은 거로 매일 대충 때우는 거 아니니? 보통 그렇긴 한데. 아이고, 그렇게 먹으면 못 써. 할머니가 내일부터 도시락 좀 싸다 갖다 줄까? 아니요, 번거롭게 무슨 도시락을 싸주세요. 괜찮아요. 그럼 집에 와서 저녁만이라도 먹고 가. 응? 그맘때 잘 먹어야 해. 자꾸 인스턴트 같은 거 먹지 말고. 알겠어요. 시간 나면 이제 집에 와서 먹을게요. 그래, 뭐 먹고 싶은 반찬 있으면 얘기하고, 알았지? 네. 참, 이거 받아라. 이게 뭐예요? 돈이에요? 너 운동화가 많이 닳았더구나. 새로 하나 사서 신어. 할머니가 무슨 돈이 있으시다고. 엄마가 장볼 때 쓰라고 드리는 생활비 말고 없잖아요. 그거 다 생필품하고 식재료 값으로 다 쓰시는 거 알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이거 그냥 할머니 필요한 데 쓰세요. 네? 할미 쓸 돈은 따로 있으니 걱정 말고 받아. 할미 팔 아프다. 아이 참. 그럼 감사히 받을게요. 그래. 피곤할 텐데 얼른 씻고 자려무나. 내일 또 일찍 일어나 학교 가야 하잖니. 네. 할머니도 얼른 들어가 주무세요. 그래, 잘 자라. 며칠 후 주말. 며칠 전에 현우 학교에서 학부모 상담 있었다는데 다녀왔어? 아니. 왜 안 갔어? 일 때문에 바빠서 못 갔지. 뭐 때문에 못 갔겠어? 애 대학 들어가기 전에 진학 상담하는 거라는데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시간 잠깐 내서 좀 다녀오지. 그걸 안 갔어? 나 그날 출장 있어서 못 가는 거 알았잖아. 아니 왜 이 집안 남자들은 다 내 탓이야? 뭐든 다 내 잘못이지? 많은 건 바라지도 않아. 아내로서 엄마로서 기본은 하고 살아야 할 것 아냐? 내가 놀았어? 일했잖아, 일! 일은 당신 혼자 해? 당신보다 내가 더 바쁜 거 몰라서 이래? 요즘에 새로 들어간 프로젝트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 중인데. 이번 프로젝트에 승진이 달려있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일하고 있다고.
난 그렇게 힘들게 일하라고 등 떠민 적 없어. 오히려 언제든 힘들면 그만두라고 했지. 하! 나보고 일을 그만두라고? 내가 자기보다 연봉 높은 거 몰라서 하는 소리야? 내가 그만두면 당신 벌어오는 그 쥐꼬리 같은 월급으로 우리 네 식구 입에 풀칠하며 살라고? 당신은 꼭 말을 그렇게 해야겠어? 내가 왜? 틀린 말한 것도 아닌데? 현실을 직시해야 할 것 아니야? 네가 열심히 일하는 게 진짜 우리 가족을 위해서야. 네 만족을 위해서 커리어 쌓는데 혈안이 돼 있는 거 아니고. 그게 뭐 어때서? 재능이 있는데 그걸 썩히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커리어야. 남들한테 그렇게 인정받는 삶을 살고 싶어? 어, 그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 남들한테 인정받는 것만 중요하고 가족들은 안중에도 없어. 현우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미안할 게 뭐가 있어? 쟤도 지금이나 그렇지 좀 더 크면 알게 될 거야. 일 잘하고 돈 잘 버는 엄마가 얼마나 좋은지. 정말 말이 안 통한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더는 말싸움하기 싫으니까 그만하자. 이따 점심때 식당 예약해뒀으니까 장모님이랑 현우 데리고 와. 난 잠깐 병원 좀 들렀다. 그쪽으로 바로 갈 테니까. 식당은 왜? 나 이제 곧 회사 나가봐야 하는데. 뭐? 오늘 토요일이잖아. 주말 근무한 게 한두 번도 아니고. 나 요즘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니까? 바빠도 아들 생일은 챙겨야지. 오늘 현우 생일인 거 잊었어? 아, 오늘이 현우 생일이야? 어떻게 매번 한 번을 제대로 기억하는 적이 없어? 네 배 아파서 낳은 자식이야. 회사를 가더라도 애 생일 축하는 해주고 가. 안 돼. 프로젝트 같이 하는 직원이랑 회의 약속 잡은 거라 못 빠져. 넌 진짜. 자, 카드. 이걸로 맛있는 거 사주고 갖고 싶다는 것도 하나 사주든가. 현우 밥이랑 선물 사줄 돈은 나한테도 있어. 모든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 그게 다가 아니니까. 며칠 후. 할머니, 저 왔어요. 그래, 잘 왔다. 저녁 먹고 바로 공부하러 가야 하니? 네, 밥 먹고 바로 나가보려고요. 그래, 금방 상 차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라.
잠시 후. 아이고, 아이고, 이걸 어쩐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찌개 엎으신 거예요? 이렇게 뜨거운 걸 괜찮으세요? 아이고, 아까워라. 대인대는 없으세요? 할머니, 할머니 팔이요. 여기 빨갛게 부었어요. 여기 엎으신 거예요? 아이고, 저랑 얼른 병원으로 가요. 현우야, 너 배고파서 어쩌냐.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얼른요. 화상 입은 거 빨리 치료해야 돼요. 몇 시간 뒤. 할머니, 당분간 집안일 하시면 안 돼요. 상처에 물도 닿으면 안 되고요. 아셨죠? 그래도 어떻게 집안일을 안 하니? 밥도 차려야 하고 빨래도 해야 하고 할 일도 많은데. 당분간 엄마가 하면 되잖아요. 저도 돕고요. 네 엄만 일하느라 많이 바쁘잖니. 현우 너는 공부하느라 바쁘고. 그래도 할머니 팔 나을 동안은 해야죠. 상처 아물 때까지 조심하셔야 하잖아요. 덧나면 큰일 나요. 사실 엄마가 해야 하는 일인데 여태 안 한 거잖아요. 네 엄마야 바빠서 그렇지 뭐. 엄마는 일한다고 가족을 너무 등한시하는 것 같아요. 네 엄마가 성격이 무뚝뚝해서 그래 보여도 마음은 여려. 표현을 못할 뿐이지 현우 너를 누구보다 아낄 거야. 엄마가요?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데요. 네 엄마 너무 미워하지 마라, 현우야. 저한텐 할머니밖에 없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할머니 호강시켜드릴게요. 아이고, 말만이라도 고맙다. 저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좋은 대학 가고 좋은 회사 취직해서 할머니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고맙다, 고마워. 몇 달 후. 할머니, 할머니! 저 서울대 합격했어요. 그게 정말이냐? 아이고, 고생했다. 우리 현우 진짜 고생 많았어. 할머니한테 제일 먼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할머니가 손수 키워주신 덕분에 이렇게 서울대까지 합격할 수 있었어요. 그게 왜 할미 덕이냐? 열심히 공부한 네 덕이지. 아니요. 할머니 없었으면 절대 할 수 없었을 거예요. 이게 다 할머니 덕분이에요. 감사해요. 몇 달 후. 밥 먹자. 할머니 출출하세요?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아까 먹은 건 점심이고 이건 저녁이잖니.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1시간 전에 저녁 먹고 치웠잖아. 설거지를 왜 그렇게 오래 하나 했더니 그새 또 밥상을 차렸어? 우리가 저녁을 먹었어? 네, 조금 전에 할머니가 묵은지 김치찜 해주셔서 저 두 그릇 먹었잖아요. 그랬나? 그게 점심이 아니었나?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지? 엄마, 내 핸드폰 어디에 뒀어? 아까 충전해달라고 내가 엄마한테 줬었잖아. 그거 충전해뒀는데. 충전기에 없는데? 어디에 뒀어? 나 업무 전화 올 때 있으니까 빨리 좀 말해. 어디에 뒀는데? 그게, 아이고, 왜 생각이 안 나냐. 책상이요, 할머니? 그래, 책상. 거기 위에 올려놨는데. 내가 가지고 올게. 뭐야, 책상 위에 없는데. 대체 어디에 둔 거야? 할머니한테 뭐라고 하지 마. 엄마가 직접 충전했으면 됐을걸. 왜 할머니한테 시켜놓고 그렇게 짜증 부리는 건데? 넌 한 번을 네 엄마 편을 들은 적이 없지? 기다려봐. 내가 전화 걸어볼 테니까. 그럼 어디 있는지 금방 찾을 거 아니야. 그래, 얼른 걸어봐. 저쪽에서 진동 소리 들리는데? 어디? 어? 저기서 들리네. 어머, 이게 뭐야? 엄마, 왜 핸드폰을 냉장고 속에 넣어뒀어? 아이고, 아니, 내가 그걸 냉장고 속에 넣었니? 엄마, 대체 정신을 어디에 두고 다니는 거야? 며칠 후. 아무래도 안 되겠어. 엄마가 너무 깜빡깜빡해. 치매 초기 증상이라는데 이제 점점 더 심해지겠지. 걱정이네. 병원은 좀 알아봤어. 직장 다니면서 치료 받으셔야 하지 않겠어? 뭐하러 통원 치료를 해. 요즘 요양원 잘 돼 있어서 거기에 모시면 알아서 다 해줄 텐데. 아니, 그래도 어떻게 장모님을 요양원에 보내. 아직 증상이 심한 것도 아니고 깜빡깜빡 하시는 건데. 이제 시작이겠지. 지금보다 더 심해지면 그땐 누가 케어하라고. 그때 되면 우리가 돌아가면서 보고 우리 없는 시간엔 간병인 쓰면 되잖아. 그러니까 뭐하러 그러냐고 번거롭게.
번거롭다고? 지금 장모님 얘기하는 거야. 당신 낳아주신 어머니 얘기하는 거라고. 알아. 나도 다 엄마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엄마도 요양원이 편할 거라고. 이제 더 심해질 텐데 불안해서 어떻게 살겠냐고. 안전한 곳에 모시는 게 낫지. 진짜 그 이유야. 네가 편하려는 게 아니고. 당신은 꼭 날 나쁜 사람 만들더라. 일 때려치우고 당신이 직접 엄마 케어할 거 아니면 말 더 하지 마. 말을 꼭 그렇게 해야겠어? 이미 요양원 몇 군데 알아놨어. 이번 주 내로 정해서 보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 너 그러다 진짜 벌 받는다. 불효녀 취급하지 마. 난 제일 효율적인 판단을 하는 것뿐이니까. 할머니, 방 앞에 서서 뭐 하세요? 할 말 있으면 들어가서 하시지. 무슨 일 있으세요? 어, 할머니, 우세요?
아니다.
왜 그러세요? 무슨 일인데요, 할머니?
저기, 현우야.
네.
이 예쁜 걸 앞으로 안 보고 어떻게 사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다, 아니야.
할머니. 사흘 뒤. 할머니, 저 왔어요. 어? 이 늦은 시간에 어디 가셨지? 할머니 좋아하는 붕어빵 사왔는데. 엄마, 할머니 어디 가셨어? 할머니 집에 없어. 당분간 다른 곳에서 지내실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너도 알다시피 할머니 치매 증상이 있잖니. 잘 보살펴줄 전문기관으로 보낸 거니 걱정하지 마. 뭐? 할머니를 지금 어디로 보냈다는 거야? 넌 알 거 없어. 엄마가 사람이야? 아, 너 지금 엄마 때렸어? 미쳤어? 이게 어디 엄마 뺨을 때려? 당장 얘기해. 할머니 다시 모시고 올 거니까. 엄마가 알아서 해. 넌 신경 꺼. 난 엄마 없이는 살아도 할머니 없이는 못 살아. 그러니까 할머니 계신 곳 당장 얘기하라고! 얘가 진짜? 아무리 네가 그렇게 소리를 쳐봐라. 내가 알려주나. 며칠 뒤. 네가 웬일이니? 엄마랑 단둘이 여행을 다 가자고 하고 할머니 보낸 이후로 내내 화가 나서는 뭘 물어도 대꾸도 않더니 무슨 바람이 불어서 갑자기 여행을 다 가자는 건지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오늘은 내가 운전할게. 아이고, 기사 서비스까지? 이제야 네가 좀 철이 드는구나.
몇 시간 뒤. 근데 여기가 어디야? 뭐 이렇게 주변엔 아무것도 없고 산속으로만 들어가니? 먹을 건 넉넉히 샀어? 주변에 식당도 없어서 해먹어야 할 것 같은데. 마트 한 번 더 들렀다 올 걸 그랬다 얘. 얼마나 더 들어가야 해? 조금만 더 가면 있어. 그래도 운치는 있다. 공기도 좋고. 잠시 후. 와, 산속에 이런 별장이 다 있네. 여긴 대체 어떻게 알게 된 거야? 여기 좀 있어. 난 나가서 먹을 것 좀 더 사올게. 그러게. 아까 올 때 들릴 걸 그랬어. 언제 또 차를 타고 마트까지 나가니? 같이 갈까? 아니, 됐어. 혼자 갔다 올게. 그래, 그럼 빨리 다녀와. 여기 혼자 있기는 좀 무섭다, 얘. 몇 시간 후. 아니, 얘는 마트 간 지가 언젠데 이렇게 안 오지? 아, 전화도 안 받고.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 아, 불은 왜 또 안 켜지고. 아, 너무 무서운데. 아, 미치겠네. 나가봐야겠다. 아, 산이라서 그런가 금방 어두워지네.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얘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현우야! 현우야! 어? 아! 잠시 후. 거기 경찰서죠? 제가 지금 혼자 산속에 있다가 길을 잃어서요. 도저히 길을 못 찾겠어요. 차도 없고 너무 무서워서 그런데 여기로 좀 와주시겠어요? 다음날 아침. 장현우, 너 여태 집에 있었어? 엄마를 그 산속 별장에 혼자 처박아두고 넌 집으로 온 거야? 너 설마 일부러 그런 거야? 너 어떻게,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래? 왜? 난 그러면 안 돼? 아, 지금 때렸어? 아이고, 화정아, 현우 때리지 마라. 어? 내가 다 잘못했다. 엄마는 왜 여기 있어? 요양원은 어떻게 하고? 원래 계셔야 할 곳으로 돌려놓은 거야. 할머니 집은 여기잖아. 그래서 할머니랑 둘이 살려고 엄마는 버리고 온 거니? 너 내 아들 맞아? 아들이라는 놈이 엄마한테 어떻게 이래? 그러는 엄마는 딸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그래? 엄마를 낳아주고 엄마가 낳은 자식인 나까지 몇십 년을 뼈 빠지게 키워주신 할머니를 어떻게 버릴 수 있냐고! 뭐? 버려? 너 그딴 버르장머리는 어디서 배워먹었어? 엄마한테 배운 거잖아. 난 엄마가 한 대로 똑같이 따라했을 뿐이야. 엄마는 할머니 버려도 되고 난 엄마 버리면 안 돼? 너 진짜...
엄마는 정말 할머니한테 그러면 안 돼. 매일 일에 미쳐서 집이라곤 들여다볼 생각도 없는 엄만데, 근데도 할머니는 이기적인 딸이 뭐가 그렇게 예쁘다고 엄마 회사에 입고 나간 옷이란 옷은 다 손빨래에 다림질까지 하고 당신 입에 들어가는 건 쌀 한 톨도 아까워하시면서 가족들한텐 제일 좋은 거 먹이시겠다고 그 먼 길을 시장까지 가서 매일 재료 사다 몇 끼 상 차리시는 분이라고. 그래서 그랬어? 마트 안 가고 굳이 시장 가는 게 그래서 그랬던 거야? 할머니 화상 입어서 붕대까지 감았는데도 상처에 물 닿으면 안 되는데 엄마는 집에 와서 설거지 한 번을 하지 않고 할머니 그때 그 상처 덧나서 며칠 동안 고생하신 것도 모르지? 말을 안 했으니까 몰랐지. 왜 말을 안 했어? 왜겠어. 엄마 걱정할까봐 얘기 안 하셨겠지. 근데도 할머니는 항상 엄마 미워하지 말라고, 나보고 이해하라고 조금 더 챙기고 살피지 못한 제 탓을 하셨어. 졸업식 때마다 엄마가 있어야 할 자리에 항상 꽃다발 주고 같이 사진 찍어주신 게 할머니야. 나한텐 할머니가 엄마고 아빠고 형제고 친구야. 근데 그런 할머니를 엄마가 버렸어. 미안해. 이제야 엄마가 무슨 짓을 했는지 좀 알겠어? 얼마나 끔찍한 짓을 저질렀는지 알겠냐고! 내가 여태 너무 일만 보고 사느라 몰랐어. 엄마가 그렇게 고생하는 것도 모르고 너무 당연한 줄로만 알고 살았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엄마. 괜찮다. 괜찮다, 화정아. 엄만 다 괜찮으니까 울지 마. 응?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어떻게 엄마를 혼자 거기에. 정말 잘못했어요. 미안해, 엄마. 내가 이렇게 빌게요. 화정아. 그 후 제가 태어난 뒤로 할머니 손에 전적으로 저를 맡겼던 엄마는 20년이 넘게 흐른 뒤에야 자신의 행동을 뼈저리게 뉘우쳤습니다. 엄마는 요즘 야근을 줄이고 퇴근하면 요리도 하고 청소도 하면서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꾸준히 치료를 받고 계시고 여전히 치매 증상을 보이긴 하지만 저와 가족들의 도움으로 극복하기 위해 노력 중이십니다.